통합을 강조하며 여러 인터뷰에서 이준석 전 대표와 만나겠다고 밝혀온 인요한 국민의힘 혁신위원장.
정치는 이준석 대표가 형님이에요. 기회를 준다면 찾아가서 한 수 배우려고 그래요.
사전 협의도 없이 부산에서 열린 토크 콘서트를 깜짝 방문했습니다. 면담에 회의적이었던 이 전 대표의 첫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인 위원장의 생각이 일반 시민들과 거리가 있다며 영어로 말문을 열었고, 대화하려면 먼저 강서구민의 목소리부터 듣고 오라고 했습니다.
Sing the songs of angry men here. And if you listen to them, then all the answers are in there.
또 대통령과 당 지도부를 겨냥한 듯한 발언도 내놨습니다.
By the way, Mr. Linton, am I the patient here? Are you here as a doctor? Yeah, I gotta say this, the real patient is in Seoul.
이 전 대표는 자신을 특정 지역의 공천에 떨어지게 하겠다는 중진 의원들의 발언도 있었다며 신당 창당에 무게를 두는 듯한 발언도 이어갔습니다.
이자들의 생각에 부합하는 행동을 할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네. 앞으로는 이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걸 하겠습니다. 그게 제 생각입니다.
토크 콘서트가 끝난 직후 인 위원장이 먼저 자리를 뜨면서 두 사람의 직접 면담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인 위원장은 굳은 표정으로 서울에 가서 얘기하겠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들으려고 왔습니다. 잘 듣고 갑니다. 많이 생각해보고 서울에서 답변하겠습니다.
인 위원장이 비윤계 끌어안기에 나서고 있지만 당사자 반발이 이어지면서 실제 통합까지는 요원할 거라는 전망도 나옵니다.